대빵이가 오늘은 곰 테스트 요 조합으로 할 거예요. 대빵이가 항상 그웬이랑 미아는 고정으로 지금 쓰고 있는데, 여기서 방패병 제로니모를 빼고 무명을 넣어서 병력 비율 118로 무명을 넣었을 때, 제로니모를 무명으로 바꿨을 때 피해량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해볼 거예요. 근데 무명은 스킬에 보면 원정 스킬 하나 빼고, 이거는 피해 감소라 이거 하나 빼고, 두 번째, 세 번째가 그냥 다 피해 증가거든요. 여기에는 방패병이나 창병이나 궁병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병력 비율은 그냥 118로 해서 한번 해볼게요. 자, 봅시다. 3억 3,900 비슷하게 나오네요. 다 비슷하게 나오네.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. 헥터나 무명이나. 자, 두 번째 몇 점이 나왔을까요? 3억 1,900. 세 번째 또 3억 3천이요. 헥터랑 무명이랑은 그렇게 큰 차이는 없나 봐요. 자, 요번에는 린이 두 개가 들어가고 레니도 들어가고 확실히 적죠. 예. 이런 거 보시면 티 나시잖아요. 제시, 제셀, 서윤 이런 애들 아니면 점수가 거의 1억 가까이 깎여요. 바로 티 나죠. 제발 <laughs> 곰사냥 할 때 영웅은 잘 타야 돼요. <laughs> 아, 마지막 거 3억이요. 확실히 그건 있는 것 같아요. 뭐 린처럼 확률성 스킬이 들어간 그런 영웅들이 집결 참여해서 버프가 들어가면 점수가 많이 나오는 것보다 적게 나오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. 그거 참고하시고요. 제시, 제셀, 서윤이 역시나 걔네들이 많이 탔을 때가, 버프가 다 들어갔을 때가 점수가 더 잘 나오는 것 같고요. 헥터랑 무명이랑 둘 했을 때 대빵이는 헥터가 점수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참고만 해주세요.